채널 고정! 안녕하십니까. 코오롱모터 삼성지점에서 근무하고 있는 미니쿠퍼 감성 복싱 챔피언 장민 주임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아침부터 비가 오고 있는데요. 밤낮으로는 너무 쌀쌀해져서 벌써 좀 푸릇푸릇했던 여름이라는 계절이 지나감이 좀 냄새로서도 또는 온도로서도 느껴져서 벌써 저는 여름을 또 좋아하는 입장으로서 많이 아쉽게 느껴집니다. 또 가을은 너무 짧은 계절이다 보니까 저는 이 가을을 좀 더 알차고 감정적으로도 올라오는 이 마음을 좀 많이 타려고 노력을 실제로도 합니다. 저는 이 미니쿠퍼를 타면서 제가 좋아하는 걸 찾아서 좀 여유를 갖는 시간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이 미니쿠퍼라는 차량, 특히 전기차 같은 모델은 차량이 또 정숙하고 조용하기 때문에 고객님께서 드라이브를 하시고 또는 자기만의 시간을 가질 때에 있어서의 되게 이점이 큰 차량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목적지를 정하지 않고서 지금 일단 나와서 출발을 했는데요. 날씨가 너무 좋고 비가 오기 때문에 비 올 때 이 소리랑 감성을 너무 좋아합니다. 좀 이따 제가 루프를 오픈해서 같이 한번 이 감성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실제로 지금 세계 경제가 너무 흔들리고 되게 혼란스러운 시기라는 생각이 저는 계속해서 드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시위가 전 세계적으로도 많이 나고 있고 자연재해뿐만 아니라 되게 좀 혼란스러운 시기라는 생각이 계속 들어서 이런 시기에서 저도 같이 이 한 복판에서 소용돌이 치지 않고 한 발짝 떨어져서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내가 뭘 하면 기분이 좋은지를 계속해서 고민을 해서, 저 같은 경우는 뭐 음악 듣는 것도 좋아하고 뭐 책 보는 것도 좋아하고 산책하는 것도 좋아하고 물론 드라이브하는 것도 좋아해서 여러분들도 같이 이 혼란스러운 마음에서 한 발짝 벗어나서 좋아하는 뭐 드라이브라든가 좋아하는 노래를 듣는다든가의 과정을 통해서 가을을 같이 한번 즐겼으면 좋겠고요. 댓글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걸 남겨주시면은 저도 그거 같이 해보면서 또는 취향이 맞는 분들은 실제로 만나서라도 같이 그걸 해보는 경험을 통해서 좀 유대감을 쌓는 시간이 가졌으면 좋겠는 마음입니다. 이 날씨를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 파노라마 루프를 제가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은 아침이어서 ambient light가 활성화가 안 돼 있는데, 이 미니쿠퍼는 열여덟 가지의 컬러로 내가 원하는 분위기랑 실내 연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미니쿠퍼가 나의 어떤 감성적인 면을 계속 터치해준다는 생각이 계속 들고요. 무엇보다도 사운드가 하만카돈 사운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비비드 모드로 활성화를 해서 여러분이 듣고 싶어 하시는 음악을 턴테이블 형식의 음악으로서 활성화해 보시는 재미도 즐겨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목적지 없이 가고 있는데 제가 또 카페에서 매니저로 삼 년을 근무했던 경험에서 저는 커피를 되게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오늘은 카페에 가서 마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좀 정처 없이 쓰리도 전기차를 타고서 카페에 오게 됐는데요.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너무 가파르게 치솟는 이 상황에서 모두가 좀 많이 혼란스럽고 불안하고 때로는 또 남과 비교하면서 조급해지기도 하는 이 시기에 저도 오히려 좀 차분하게 나만의 시간, 뭐 드라이브라든가 또 책을 읽는 과정, 또 음악을 듣는 과정을 통해서 나 스스로를 좀 찾고 내가 좋아하는 게 뭔지 그런 시간들을 지금 보이시는 핸드드립 커피처럼 조금은 느릴 수 있어도 깊게 또는 잔향이 오래 남게끔 그런 시간들을 가지면서 나 스스로를 찾는 과정, 내 취향이 어떤 취향인지를 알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고객님께서 차를 고르실 때에도 어떤 차량이 고객님 취향에 맞을지를 제가 또 찾아가는 과정을 통해서 그런 느낌들을 반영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와 상담하시면서 좀 커피 같은 이런 깊은 향이나 취향을 제가 찾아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전시장에서 커피를 내리는 모습, 그리고 그걸 누군가에게 또 맛보게 하는 그런 부분들을 제가 영상을 담음으로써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을 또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